아름답다. 함민복. 은행나무 열매에서 구린내가 난다. 주의해 주세요. 구린내가 향기롭다. 밤톨이 여물면서 밤송이가 따가워진다. 날카롭게 찌르는 가시가 너그럽다. 복어 알을 먹으면 죽는다. 복어의 독이 복어의 사랑이다. 자식을 낳고 술을 끊은 친구가 있다. 친구의 독한 마음이 아름답다. 갈래, 자유시, 서정시. 성격, 서정적, 열성적. 제재, 은행나무, 밤송이, 복어, 친구. 주제, 부정적인 속성을 지닌 대상이 지닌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기를 바라는 마음. 특징 첫 번째, 역설적 표현 방법을 사용하여 대상에 대한 인식의 전환을 촉구함. 두 번째, 대구적인 구조를 사용하여 리듬감을 느낄 수 있음. 세 번째, 후각, 촉각 등의 감각적 심상을 사용함.